이런 적 없으신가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 방법을 몰라 고민만 해본 적. 내가 다정하게 대하고 관심도 표현했는데 왜 효과가 없지? 라는 생각도요. 혹시 문제는 다정함이 아니라 관계를 발전시키는 정확한 방법을 몰랐기 때문은 아닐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심리 기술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혼자 애타는 짝사랑에서 벗어나 서로가 원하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방법. 이제 시작해 볼까요? 1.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 그것은 단순히 내가 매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내가 가진 매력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관심 있는 사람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시기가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적절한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급하게 다가가기보다 여유를 가지며 상대방이 나를 주목하도록 자연스러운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될까? 여기서 핵심은 바로 호기심과 자신감입니다. 호기심을 유발하세요. 첫 만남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세요. 상대방의 취향이나 가치관에 대해 질문하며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자신감을 키우세요. 자신감은 매력의 첫걸음입니다. 겸손하되 당신이 가진 좋은 면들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세요. 그리고 유머 감각. 상대방을 웃게 만들면 그 순간 관계는 한 단계 가까워집니다. 작지만 확실한 유머는 강력한 연결고리가 됩니다. 3. 상대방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전략. 좋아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통 관심사를 찾으세요. 이를 통해 대화를 더 풍부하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소소한 배려를 실천하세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필요로 하는 작은 도움을 주거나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일에 관심을 보이세요. 만남의 빈도를 적절히 조절하세요. 지나치게 자주 만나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4. 신뢰를 쌓는 방법. 진정성을 보여주세요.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신뢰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상대방이 마음을 열 수 있도록 먼저 자신의 진솔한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진정성은 꾸며낼 수 없는 매력이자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핵심입니다. 5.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실질적 팁 10가지. 1. 눈 맞춤과 미소로 첫인상을 강화하라. 눈 맞춤은 친밀감을 높이고 신뢰를 형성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드러운 미소를 더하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이관심 표현하기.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세요. 진심 어린 질문을 던지고 상대방이 말할 때 적극적으로 경청하세요. 관심을 표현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특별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3. 공통 관심사 찾기. 공통의 취미나 관심사는 관계를 빠르게 가깝게 만듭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주제나 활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이를 함께할 기회를 만드세요. 사작은 배려를 실천하라. 상대방의 필요나 기분을 세심하게 살피고 작은 배려를 보여주세요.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료를 가져다 주거나 중요한 날을 기억하는 등의 행동은 관계를 긍정적으로 강화합니다. 5. 유머 감각을 발휘하라. 유머는 긴장감을 완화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상대방을 웃게 만드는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한층 더 가까워집니다. 6. 외모와 자신감에 신경 쓰기. 매력적인 외모는 첫인상을 좌우합니다. 단정한 옷차림과 자신감 있는 태도는 당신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자신감을 드러내는 태도가 상대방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7. 적극적인 칭찬. 상대방의 장점을 진심으로 칭찬하세요. 칭찬은 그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당신에 대한 호감도 함께 상승시킵니다. 단, 과장된 칭찬은 피하세요. 8. 만남의 빈도와 공간 조절. 너무 자주 연락하거나 만나는 것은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드물면 관심이 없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빈도를 유지하며 상대방에게 여유로운 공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자연스러운 신체 언어. 자신감을 표현하는 신체 언어를 사용하세요. 등을 펴고 상대방을 향해 몸을 기울이는 행동은 관심과 호감을 나타냅니다. 또한 상대방의 신체 언어를 자연스럽게 반영 미러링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10. 시간을 두고 신뢰를 쌓아라. 좋아하는 사람이 즉시 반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신뢰를 쌓아가세요. 진정성 있는 행동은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전달됩니다. 관계 형성은 마라톤입니다. 즉각적인 성과를 기대하기보다 진정성과 지속적인 관심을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를 점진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은 단순히 내가 좋아한다는 감정을 전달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진정성, 자신감, 그리고 배려가 어우러질 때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한 가지는 사랑은 노력한 만큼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한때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무작정 노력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실수를 하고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했죠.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방법을 새롭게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겪은 시행착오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구독하세요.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연애심리, 인간관계 팁, 그리고 더 행복한 사랑을 위한 조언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